아, 시편 이십오 편 역시 다윗의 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앞에 탄원시에 대해서 몇 가지를 봤는데 탄식합니다. 탄원합니다. 공동체의 탄원이 있고 개인의 탄원이 있는데 이 시도 개인의 탄원시로 분류가 됩니다. 여러분, 앞부분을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내용이 이제 칠 절까지 계속 이어지는데요. 그럼 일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하나님, 야훼 하나님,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봅니다. 이 우러러 봅니다 이 말을 그냥 문자적으로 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을 주께 들어 올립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일까요? 다시 말하면 이 말은 우리가 영혼을 말할 때 영혼이 있다, 영이 떠나면 생명이 죽었다 이렇게 말하더니 영혼 그러면 생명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전부를, 나의 존재를 말할 때 내 영혼이라는 이런 표현이 들어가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내가 주님을 우러러봅니다. 하나님을 우러러봅니다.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봅니다. 이 말을 이렇게 바꿨다고 그랬죠. 내 영혼을 주께 들어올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 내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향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하면서 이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이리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향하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을 우러러봅니다. 내 영혼을 들어 올립니다. 온 마음으로 주님을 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원수들이 기뻐하지 못하도록 나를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보시면서 다윗이 정말 어려운 환난 가운데 곤경에 빠져 있는 것을 우리는 이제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삼 절입니다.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주를 바랍니다. 이 말은 이제 다른 바로 뒤에 나오는 같은 단어를 기다립니다 이런 뜻으로 풀어놔서 오 절에 기다리다나 여기 바라다는 말이 같은 뜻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일 절에 바랍니다. 그러니까 바랍니다. 이 말은 하나님, 내가 그 말씀을 바라보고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러니까 바라는 자들에게 주님이 확실하게 다가오셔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기 때문에 원수들이 나를 이기지 못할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하나님을 바라는 자들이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내게 다가오실 때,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기다릴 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보호해 주시고, 그러므로 원수들이 계가를 승리를 맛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 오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내 스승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내 선생님이 되어주셔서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진리 안에 거하고 그 진리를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가르쳐 주셔야 그 말씀을 내가 바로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바른 길을 걷게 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스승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가르치는 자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는 자가 되어 주실 때 내가 그 말씀을 바로 깨닫고 바른 길을 걷게 되고 그리고 원수들로부터 수치를 당하지 않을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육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소서. 주님, 긍휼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인자하신 하나님 영원부터 있었습니다. 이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인자하심이 나를 가르치시면 내가 그 진리 안에서 원수들을 이길 것이고 원수들을 그들이 계가를 부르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의 수치를 면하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앞부분입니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를, 여러분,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지만 죄인은 사랑하십니다. 돌아오길 원하시는데, 그래서 하나님, 내 죄에 대해서는 긍휼히 여기시고, 그 다음 이어지는 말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인자하심을 봅니다. 선하심을 봅니다. 그것을 기억하심으로 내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은 죄와 죄인을 분명히 구별하시는 것을 아는 거죠. 하나님 내 죄를 사하시고 자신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것을 그때 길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자를 기대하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다윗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봅니다. 내가 내 영혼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를 구해 주십시오. 어렵고 힘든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팔 절을 보십시오. 팔 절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하신 분이고 인자하신 분인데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바른 길로 인도해 가시는 분, 비록 죄인일지라도 돌아서는 자들에게 바른 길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거죠. 그리고 구 절입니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온유한 자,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이 바른 길을 가르치시되 가르치신 하나님이죠. 야의 모든 하나님의 길은 정말 언약과 증거들을 지킨 자들에게, 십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그 진리, 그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칠 절에 말을 했죠. 다윗은 젊은 시절에 죄와 허물을 덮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십일 절에서는 또 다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다시 한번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는 거죠. 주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을 따라 주의 나를 용서해 달라고 구하게 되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존중히 여기는 사람, 경외하는 사람, 두려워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감동시키시고 좋은 길을 가르치시는 하나님, 그 마음의 선한 길을 가르치시는 하나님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십삼 절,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진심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주를 의지하는 자에게 형통한 길을 예비하시는 인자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거죠. 또한 그 하나님은 십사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 여러분, 친밀하다, 가깝다, 관계가 회복되어 있어요.
여러분, 친밀한 사람과 우리가 가까이 하잖아요. 친밀한 사람들이 우리의 이야기를 하고 속사정을 널어놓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과 내가 친밀한 사이가 되었어요. 어떻게? 하나님과 친밀한 사이가 되었다는 것은 내가 진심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있다는 거죠. 진심으로 여호와를 경외할 때 하나님과 내가 친밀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나는 것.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면 그 언약의 비밀들이 내게 다가와요. 그냥 어떤 일반적인 진리로 널려 있는 나열된 게 아니고 그 말씀이 나에게 꽂히는 거예요. 내 양심에 와요. 내 마음에 와요. 내 심령에 다가와요. 그리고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 나를 움직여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힘이 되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백 퍼센트 하나님과 나의 관계 막힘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봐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그 말씀이 늘 내게 깨달아져요. 그 말씀이 나를 움직여요. 그 말씀이 깨닫는 마음이 되고 듣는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그 말씀이 내게 다가오는 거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친밀하심이 다가온다. 하나님이 다가오는 거예요. 정말 가까운 관계처럼 더 가깝게 친밀하게 다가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렇게 말하면서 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인가를 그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과 깊이 있는 사귐이 가능한 것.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습니다. 가까이 합니다. 친밀함이 있습니다. 라고 내가 느낄 수 있다면, 그리고 누가 보기에도 아, 저분은, 우리 저 성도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이야. 하나님과 친밀함이 열려있는 사람이야. 늘 하나님의 친밀함이 정말 누가 봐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인 것 같아. 그렇게 보여줄 수 있다면 얼마나 정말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에 보면 그 여호와와 친밀한 관계를 아브라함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친밀하다는 게 뭐예요? 숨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겠다는 거예요. 알려주겠다는 거예요. 드러내겠다는 거죠. 아모스 삼 장 칠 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라.
그 당시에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 수도 없이 많았어요. 그러나 신실한 선지자들이 핍박을 받고 공격에 빠지지만 아모스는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은 정말로 그의 신실한 종들에게 보이시고 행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들려주는 이 말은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입에 두신 말이다. 그 신실한 종들이 자신 있게 말했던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이다. 수가 많고 적고 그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들려주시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열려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이건 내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입에 들려주신 말씀이고, 그러므로 이 말은 이 말씀대로 반드시 성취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돌아올 때 주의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경험할 거라는 거죠. 그런데 계속 입에 귀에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넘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길을 달라고 화평하다 화평하다, 화평이 아닌데 계속 그 이야기를 그걸 끌려가는 거죠. 듣기 좋은 소리로 갈 때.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이에요. 그종 선지자들에게는 진실을 알려주시고 깨닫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러니까 진실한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는 거죠. 그 말대로 성취되노라, 그 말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삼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잠언 삼 장 삼십이 절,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하나님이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교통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하다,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그들이 누구냐? 여호와를 진심으로 경외하는 자와 하나님이 친밀함이 있고 그와 교통하고 그에게 알려주고 그에게 깨닫게 하겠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이렇게 의미 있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하나님을 가까이해요. 하나님과 친밀함이 있어요. 그런 관계. 그래서 이 부분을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은 종의 눈이 주인을 주시하듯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기다리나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다윗의 눈이 십오 절입니다. 앞부분 보세요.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하나님만이 나를 그물에서, 그 다음 이어지는 말입니다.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물은 위험한 것이죠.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나를 건져주실 분, 나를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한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경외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 이하에서는 다시 이렇게 나옵니다. 방황하던 환난 가운데 당황, 당혹스럽던 다윗이 신뢰의 고백을 했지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란 항상 다윗이나 우리나 똑같아요. 잘 나가다가도 또 어느 순간 팍 다운되는 순간이 있어요. 계속 여호와를 향하여 승승장구하는 신앙인처럼 잘 나가다가도 어느 날 보면은 땅떨어져 떨어져 있는 우리의 믿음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그의 신뢰가 오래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오늘 십육 절을 보십시오. 주여, 나는 애롭고 괴롭습니다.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에 대한 친밀함으로 막 고백하던 다윗이 이렇게 말하면, 나는 애롭습니다. 나는 괴롭습니다. 다윗 같은 믿음의 사람도 그렇게 좋게 올라가다 한순간 낙 떨어지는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 그게 우리의 믿음인 것 같아요. 십칠 절 이하를 보십시오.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서 다시 고백하는 기도가 이어지면 구해달라는 겁니다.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마음이 괴롭습니다. 내 마음의 고통이 큽니다. 하나님, 이 고통에서 빠져나오게 해주십시오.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십구 절입니다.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하나님, 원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들이 나를 폭력적으로 대합니다. 그들이 나를 압박하며 나는 너무 힘듭니다. 나를 지켜주십시오. 보호해 주십시오. 계속 간구하는 거죠. 이십 절입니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내 영혼을 구원해 주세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주님께로 피합니다. 다시 다윗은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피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다시 이십일 절에 다윗은 평정을 찾습니다. 이십일 절, 내가 주를 바라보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정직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배운 게 있어요. 지금까지 그분이 나를 지켜주신 게 있어요. 다시 힘들지만 괴롭지만 어렵지만 환난이 다가오고 있지만 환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일 절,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해 주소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친밀함을 회복하고 이제 벗어나 여유를 되찾게 보니까 누가 보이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보이는 거예요. 공동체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믿는 신실한 공동체를 보면서 그들을 구원해 달라고 구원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늘 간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문제는 한 번 해결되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과 그 구원을 경험했다가 또 방황했다가 또 일어서는 거예요. 이게 개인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구원해 줄 때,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길이 있다는 거죠. 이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하잖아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변함없는 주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는 흔들리지만, 우리는 갈등을 겪고 풍랑 요동치지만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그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거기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시작에서부터 끝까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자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시편 이십오 편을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갖게 됩니까? 환난 가운데 있습니까? 고통 중에 있습니까? 시련 가운데 있습니까? 시험 중에 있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주님을 바라보라. 계속해서 답을 주니 주님을 바라보라. 이 표준 새번역을 가지고 몇 구절을 제가 요약을 들어보십시오. 환난 중에 있느냐? 더욱 주님을 바라보라. 일 절, 주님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립니다. 십오 절, 내 눈은 언제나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십 절, 나의 피난처는 오직 주님뿐입니다. 이십일 절, 주님 나는 주님만 기다립니다. 다윗은 환난 중에 주님을 더욱 찾았어요. 주님께로 시선을 고정했어요. 눈으로 보면 여러분, 우리 눈에 하나님이 안 보여요.
여러분, 하나님이 안 보여요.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을 분명히 계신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줘요. 믿음의 눈으로 떠서 보니까 안 보이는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확신이 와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러므로 내 시선을 주님께로 향할 때, 주님을 바라볼 때, 내 영혼아 내 어째 낙심함, 어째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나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께 내 시선을 고정해 가는 것. 그렇습니다. 주님을 끝까지 믿고 바라보는 것, 환난을 이기는 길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에 나와 있죠. 내가 젊은 시절에 지은 죄와 반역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님의 자비로우심과 선하심 나를 기억하옵소서. 십일 절에 같이 봤죠. 주님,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시라도 내가 저지른 큰 죄악을 용서해 주십시오. 표준 새번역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환난 중에 있을 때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보니까 그 다음에 우리 오는 게 뭐예요? 다윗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거예요. 자기 성찰이에요. 자기 성찰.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가? 말씀의 거울 앞에 비춰보면서 나의 과거를 비춰보고 나의 지금을 비춰보고 나를 비춰보면서 하나님, 내가 지은 죄가 생각나면 참회하는 거예요. 옷을 찢는 게 아니에요. 가슴을 치며 마음을 찢고 우리의 속으로 통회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회개합니다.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토설하는 거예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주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죄를 찾아보는 거예요. 성도는 환난을 당하면 먼저 자기 자신을 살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사는 길이에요. 하나님을 잘 믿던 다윗도 순간순간 넘어지잖아요. 우리의 믿음의 상 아브라함도 사라가 경수가 끊어질 때 어떤 일을 합니까? 양자를 생각하다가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고 흔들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이 이스마엘이 태어나는 순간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과 침묵하세요. 만나주시질 않아요. 십삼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시죠. 하나님이 죄를 어떻게 다루는가를 보셔야 돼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깨어져 버렸을 때, 환난이 왔을 때 우리가 살펴야 할 것은 내 죄를 돌아보는, 나를 성찰해 보는 거예요. 말씀의 거울 앞에. 그리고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회개함으로 주의 긍휼을 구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사 절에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주님, 주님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고 내가 마땅히 가야 할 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여러분 표준 서번이니까 조금 여러분 성경 다를 수 있어요. 팔 절입니다. 주님은 선하시고 올바르셔서 죄인들이 돌이키고 걸어가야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주님을 바라보고 죄에 대해 자기를 성찰해서 회개하고, 그리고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다가와요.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 그의 선하심과 올바른 그 진리의 말씀이 죄인들을 돌이키게 하고 걸어가야 할 길을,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신다 했잖아요. 환난을 당하고 나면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게 어려웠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해보고 나면 더 이상 말씀이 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환난 당할 때 하는 게 요거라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봐라. 주님을 바라봐라. 주바라기. 여러분, 이십사 시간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향할 때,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을 향할 때 거기에 답이 있다는 거예요. 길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 앞에 자기를 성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은 회개하면 돼요. 철저히 회개하면 돼요. 가슴을 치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할 때 하나님의 긍휼을 입으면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게 섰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다가와요. 진정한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 이런 거죠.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고민하지 않아요. 염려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믿음으로 산다는 그런 거 아닐까요? 순종을 고민할까요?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고민하게 될까요? 염려하게 될까요? 두려워하게 될까요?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이제는 순종의 길을 택했을 때 여러분, 거기에 길이 있다는 거죠. 우리 힘으로 아무리 몸부림쳐도 헤어나지 못하는 인생의 웅덩이, 구덩이가 있습니다. 그때는 여러분, 내 힘을 빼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수렁에서 빠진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주어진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이 구원받는 삶이요, 그렇게 받는 길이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다윗과 같은 이런 사람도 넘어지는데 우리 같은 범, 범인들이 늘 넘어지지 않을 수 없을, 넘어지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자주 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게 있습니다. 오늘 육 절을 보십시오. 육 절에 보면 다윗이 이미 오랜 기간 하나님과 동행하셨음을 봅니다. 먼 옛날부터 변함없이 베푸셨던 주님의 긍휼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어느 날 갑자기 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주님과 동행 왔어요. 주님과 함께해서 하나님의 긍휼이 있었어요. 한결같은 사랑을 경험했어요. 그렇습니다. 환난이 왔다고 해서 우리가 누구나 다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주님께로 시선을 향하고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길을 찾느냐고, 그게 쉬운 게 아니더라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평소에 여러분, 우리가 순간순간 이십사 시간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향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나아갈 때, 여러분 거기에 주님을 바라보면, 주로 바라기로 주님을 향하면 거기에 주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다는 거죠. 이십사 절 보시죠. 주님께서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의논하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언약의 진실함을 확인시켜 준다고 했어요. 주님이 누구와 의논한다고 그랬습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주님이 친밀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중요한 일을 누구와 의논하고 사십니까? 친한 사람이죠. 가까운 사람이죠. 평소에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향하고 주님과 친밀함이 열려있고 늘 주님과 친밀한 관계에 들어간다면 환난 가운데도 다윗처럼 시선을 주님께로 향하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주님의 회복을 반드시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